안녕하세요, 베리어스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차량 어떤 시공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오늘 시공한 차량 미니 이제 클럽맨 차량이고요.
네.
이 열 리클라이너 작업.
아,
지금 저 뒷좌석 한번 보시면은, 음, 음. 자, 지금은 이제 시공이 끝난 이제 어저께 저녁에 음, 이제 미리 작업을 끝내놓은 상태고요.
네.
기존의 각도가 이제 팔십삼 도 정도, 기존 각도에서 칠십칠 도, 그리고 이제 자, 이 정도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정도 이제 저희가 개선 작업을 했고, 예, 그러니까 약 이게 보면은 약 육 도 정도, 육 도고 센치로 하면은 한 사, 한 오, 사 센티미터 정도?
네. 음, 네. 아, 네.
오 센티미터는 좀 안 되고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더 뒤로 이제 개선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리클라이너는 무슨 효과가 있나요?
음, 아무래도 자, 불편한 자세에서, 어, 이제 우리가 탑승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한 시간 정도?
네.
이제 한 시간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장거리라고도 해요.
아, 네.
한 시간 정도 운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허리 통증, 그러니까 불편함을 이제 호소를 하기 때문에 이 리클라이너 작업을 이제 많이 하시러 오시는데, 운전자분을 자, 우-, 운전자분은 잘 몰라요.
네.
뒷좌석에 타지를 않, 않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뒷좌석 타, 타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불편하다라는 이제 느낌을 받으시니까 이제 차주분들이 이제 많이 입고를 해주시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일 센티미터만 뒤로 가도 이 체감이 확 느낄 정도.
네.
근데 지금 사 센티미터라고 하면은 이제 이 차량 차주분도 처음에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문자로도 몇 번 연락 오셔가지고, 어, 다른 데는 시공이 불가능한데 가능하냐?
네.
그래서 가능하다 이제 상담을 했는데 또 문자가 온 거예요.
음, 네.
확실히 가능하냐? <laughs> 그래서 걱정을 많이들 하시는데, 어, 저희는 이제 차종별 상관없이 지금 리클라이너 작업은 저희가 벌써 십일 년 정도 시공을 했어요.
음, 네. 아,
십일 년도 하면서 이제 수많은 차량들 이제 시공 내역들이 있고, 이제 검증이 된 거죠, 어느 정도.
네.
이제 그거에 대한 불만족도 없었었고, 이제 그래서 저희가 불만족 시에는 무조건 이제 백 퍼센트 환불, 음, 조치를 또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이 클럽맨 같은 경우도 저희가 어, 많이 이게 가능할까라고 이제 어저께 저도 이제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이 처음으로 시공한 차예요, 클럽맨은. 예.
아,
근데 만족도 어, 크게 나올 정도로 어, 작업이 잘 끝났고, 그리고 시공 시간은 보통 두 시간 정도 잡고, 예, 입고를 해주시면 좋고요.
아, 그러면 당일날 바로 출고가,
음. 어, 예. 얘는 이제 당일 출고가 바로 가능하고, 이분은 좀 거리가 있으신 건지 아니면은 바빠, 바쁘셨는지 우선은 그 대리운전 인탁송으로 해서 차량을 이제 보내주셨어요.
네. 아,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입고를 해서 제가 이제 새벽에 작업을 하고, 이제 시간이 남아서 또 이제 안에 실내 클리닝, 어, 작업도 같이 진행을 해드렸고요.
아, 네.
음.
음, 그러면은 그 아까 백 퍼센트 환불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뭐 바로 타자마자 아, 아 불편하네.
음. 예.
바로 빼,
음, 그러면은 바로 탈거하고 환불 조치 가능하시고요.
아,
아직까지는 뭐 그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도 자신 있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뭐 몇 개월 타다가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어, 보통 이제 삼 개월 정도 저희도 이제 말씀을 드려요. 삼 개월 정도 운영, 이제 운영을 해보시고, 만약에 정 불편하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환불 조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어쨌든 없는 거에다가 이제 옵션을 넣은 건데 뭐 에이에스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음. 어, 이제 소비자분들이, 어, 걱정하시는 게 이제 에이에스, 이제 warranty에서 이제 에이에스가 가능하냐?
네, 네,
가능하죠. 얘는 전기장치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어, 뭐 추후에 원상복귀라든지 저희가 이거를 시공을 할 때 어떤 가공을 하거나 뭐 폼을 깎아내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백 퍼센트 이제 원상복귀도 이제 가능하시고요.
네. 에이에스에도 문제가 없는.
어, 예. 에이에스도 물론 문제가 없고.
알겠습니다. 그럼 이 클럽맨에 또 다른 시공이 들어갈 수 있는 게 혹시 뭐가 있을까요?
음, 이 차는, 이 차도 시공할 게 많죠.
아, 이 차도.
음. 이제 전에 그 우리 컨, 컨트리맨 시공한 차량처럼 앞좌석 이제 통풍 시트, 이제 요즘에 날씨가 많이 더워졌기 때문에 통풍 시트 작업하고, 그리고 앞, 앞에 지금 핸들, 이제 핸들 열선, 최근에 이제 통풍하고 핸들 열선 시공한 자료가 이제 올라왔었는데, 핸들 열선하고, 그리고 뒷좌석 열선, 그리고 리클라이너, 그리고 조수석 walk-in 스위치, 음, 조수석 시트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ambient나 이제 이 천장 스웨이드, 이제 같은 이제 블랙 계열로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스웨이드 작업하고 뭐 은하수 작업, 뭐 리어 모니터, 바닥 매트, 뭐 여러 가지 시공이 이제 가능하세요.
네, 네, 네. 음, 네.
음.
그런 것도 보통 일 박 이 일 정도 걸려요.
어, 보통 이제 품목에 따라 다 틀려요. 워크인은 이제 두 시간, 이제 핸들 열선하고 통풍은 이제 일 박 이 일 이렇게 각각 이제 잡아주시면 되고, 후석 열선도 한 두 시간 정도 잡아주시면 되는데, 뭐 시공 품목에 따라서 이제, 이제 시공 시간은 좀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한번 미리 연락 주시면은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네, 여기서 그럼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